친환경 무상급식하면 나라 망한다고 해서 본인이 역사상 최초로 셀프 탄핵하고 도망가버린 사람 아닙니까?
네.
쫓겨난 사람 아닙니까? 벌써 오선이라. 참 이건 너무 슬픈 일이죠. 범민주 진보 진영도 깊이 성찰해야 될 일이죠. 가장 진보적이고 합리적이고 중도적이었던 서울 민심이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황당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 오세훈이한테 어쨌든 뭐 부동산 때문에 또 대형 교회 때문에 서울 민심이 상당히 예전에 비해서 중도화 또는 보수화됐다는 것은 맞는 분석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네.
서울의 다양한 실험들, 시민방송 tbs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망해버려, 오세훈이 망하게 해버렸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다음에 사회서비스원처럼 서울의 공공돌봄을 정말 적극적으로 했던 기관도 지금 폐쇄시켜버렸거든요.
네.
뭐 한두 가지 악행이 아닙니다.
음.
서울만큼은 오세훈 세력은 심판하고 새로운 서울시장 제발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